가봅시다 다시. 아, 아! 좋아. 네모네모 두 대 좀 압박감이 있긴 하네. 미안. 타면서 느끼는 건데, 어, 머리가 생각보다 완전 거지 같지는 않고 그냥 탈만한 것 같습니다. 호구 센추 때 느꼈던 그 머리가 거지 같음은 해치에서 오는 압박에 뭐, 머리가 뚫리긴 해. 가끔씩 한두 번 뚫리는 게 너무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믿을 데가 하나도 없으니까. 그러니 넘어가 잡아야겠는데요. 코멧도 왔네. 우리 그냥 넘어 잡자. 까비? 아이 까비? 빠르네 확실히. 야, 너 죽지마 임마. 상대방이 뒤에 더 많거든요. 근데 상대방이 우르르 들어오면 난 죽는 목숨인데. 코멧이 날 보려고? 상대방이 생각보다 소극적으로 하네 근데. 어? 아, 이런 거 안 맞는 건 좀 의외예요. 의외. 진짜. 에임이 밀렸나? 뭐야, 얘 어디 갔어 얘네. 어? 아니 무슨 땅바닥을 맞아. 땅바닥 맞는 건 좀 아닌데. 저 얼굴 쪽 뚫리죠? 후방시 옆에. 공부를 해서 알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싸우면은, 알고 싸우면은 진짜 되게 쉽게 싸운다. 얼굴 쪽 뚫리는 거 알고 있잖아. 해치를, 얘는 해치를 가리는데 나는 해치가 약점이 해치보다도 다른 데가 뚫린다는 걸 이미 알고 있어가지고 거기를 공략해버리니까. 뭐야? 근데 뒤에서 뭐 경쟁, 상대 경쟁이 내 뒤에서, 뒤에서 나오는데? 아, 깝이다 이거. 고폭이었는데. 여기. 탄속이랑 좋아 골탄.
아, 아프겠다. Nice. 이러면 더 압박해야 되겠는데요. 링스만 좀 조심하면서. 아! 이게 평탄이나. 일반탄 싸워도 되겠다. 골탄 너무 아깝네. 어, 얘 그냥 들어온다. 트랙 일부러 트랙 끊었어. Nice. 여기 안 보네. Nice. 내가 한 방 쏘고, 아, 이게 또 명중은 좀 안 좋아, 탱크가. 명중은 좀 안 좋아. 사, 삼, 이, 일. Nice. 거꾸로 이 뒤에서 쏠 수 있겠죠? 저거? 킹타하고. 호크도 있네. 아, 뭐야. 이거부터 잡아줘야지. Kill은 내가 먹을래, 친구야. 오케이. Kill을 많이 먹어야지 에이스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. 킹타 피가 구백칠십팔. 킹타 육십 내려왔습니다. 트랙이랑 같이 노리면 딱 좋겠죠? 아군이 잡아주면은 nice, 잡아줬네. 음, 곡복으로 잡자. 티팔 프로토 풀피? 일 가능성이 높네요. 경전이 쟤네 살아서 저게 문제인데 근데. 오케이. 캡승을 해야 되나?
쐈네. 아, 이건 고관동 골탄이 있어가지고 또 쐈네. 한 대는 맞겠다. 오케이. 캡해야 되지 않나? 링스 때문에? 음. 탱크 그냥 탈만한 것 같아요. 캡. 티거피, 피, 피도 풀피잖아. 그죠? 아이. 오케이. No cap. All kill. Please all kill. My mission. 오케이. 이건 에이스 따겠다. 이 탱크로 오천오백육십구 딜에 탑건했으면 따야죠. 이 탱크 그 미국이요, 미국. 관통 진짜 좋아요. 이게 뭐냐면 티이팔 프로토 관통이랑 거의 비슷할 정도예요. 티이팔 프로토 관통이 이백구십팔인가 그런데 얘는 관통 이백팔십이니까 역시 에이스 땄습니다. 천칠백삼십칠 점으로 탑건까지 해가지고.
지금 처음 보신 분들께 설명드리면은 이 탱크는 우리가 흔히 똥탱이라고 말하는 호구 패튼 베이스입니다. 호구 패튼이랑 정말 많은 스펙이 거의 똑같거나 유사해요. 정말. 차체 같은 경우는 스킨을 빼보면요. 차체 같은 경우는 티 구오 이투라는 한정 골탱이랑 차체는 똑같이 생겼고요. 포탑도 똑같이 생겼다고 보면 돼요. 티 구오 이투 그 탱크랑 똑같이 생겼는데 다만 패튼들이 악성 종양이라고 불리는 이 해치, 해치를 엠 사십팔 패튼 해치로 버프를 시켜줬어요. 그리고 그 외에 거의 모든 스펙은 이 탱크 호구 패튼이랑 똑같아요. 아, 호구 패튼이면 진짜 안 좋은 거 아니에요? 그럴 수 있죠. 사이드 스커트가 달렸다는 것 정도? 근데 얘가 좋은 건 뭐냐? 주포 성능이 좋습니다. 주포 성능이 뭐 명중률 이런 거 조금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주포가 이백팔십 딜이에요. 보통 미디움들이 이백사십이 많거든요. 이백사십, 오십, 육십, 높아야 육십인데 이백팔십 딜에 응관은 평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평범하다 조금? 뭐 이 정도는 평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이백팔 관. 근데 골관이 미쳤어요. 골관이 이백팔십 관입니다. 그리고 골탄 탄속이 천이백십구예요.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게 뭐냐? 골탄이 성작이야. 골탄이 성작이야, 성작. 보통 성작은 느리다는 생각이 있는데 골탄이 성작인데 탄속이 천이백십구야. 이게 의미하는 건 거리가 멀어도 거리에 따른 관통력 감소가 없어. 이백팔십 관을 그대로 적용, 적용시킬 수 있는 거야. 물론 공간 장갑은 씨피겠지만요. 그게 진짜 이 탱크의 강점이자 특징이자 굉장한 매력이고, 그 두 번째 매력은 이 해치죠. 진짜로 나쁘다고 불리는 이 악성 패튼의 약점을 엠 사십팔 패튼 해치랑 똑같이 바꿔줬어요. 패튼들 다 이렇게 바꿔주면 좋겠어요. 그래서 호구 패튼인데 주포랑 해치를 버프해줬다. 그래서 일반인들이 좀 탈만하게 만들어줬다. 그 정도입니다. 여기서 근데 매력이 좀 더 있는 게 승무원들이 밴드 오브 브라더스 전후회가 있고 그 다음에 스킬 하나를 공짜로 찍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삼 스킬 영 퍼부터 시작합니다. 그런 승무원이 네 명, 거기다가 특별 스킨이 입혀져 있는 승무원들 네 명이 있고요. 이 승무원들은 다른 탱크로 옮길 수 있습니다. 옮길 수 있는 탱크고, 이 탱크 탈 때 또 승무원 보이스가 개성있게 특별하게 적용이 되고, 또 저는 이제 저작권 때문에 지금 인게임에서 그 배경 사운드 안 들리게 하고 탔지만 이 탱크를 탈 때 배경 사운드는 이 펑크락 밴드의 곡으로 되어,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특별함도 있고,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이 탱크만의 특별한 스킨, 이 스킨까지 줍니다. 앞에도 이게 전조등이 아니라 스피커고요. 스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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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타, 스케이트보드, 조명, 그리고 드럼, 스피커, 그리고 방송 장비들 담을 것 같은 통들, 기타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
어, 개인적인 취향이긴 하지만 스킨은 저는 뭐 이쁘장하다고 생각해요.